이게 턴테이블 박스라는 건 아마 상상도 못할 겁니다. 근데 요즘 기술이 얼마나 좋냐면 턴테이블도 돌릴 수 있지만 이게 이제 USB로도 음악을 들을 수 있고 또 라디오 기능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여기 딱 열어서 이렇게 열면 됩니다. 딱 열어서 이렇게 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탁 이렇게 탁 생겼어요. 딱, 모양 이쁘게 딱 나왔죠.
Clap your hands like 1, 2, 3. Clap your hands, just clap them.
자, 오늘 뭐죠?
오늘은 지금 우리 또 캠핑에 또 감성 철이님과 잘 맞는 우리 턴테이블 한번 해봐야죠.
이게 내가 처음에 이 회사랑 계약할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턴테이블들은 가격이 비싸니까 우리가 이제 참 접근하기도 쉽지가 않았고 핀이 그게 또 엄청 비쌌어요.
부잣집에만 있는 거예요.
그거.
네. 사운드
사운드룩이라는 회사인데 요게 이제 그때 예전에 홈쇼핑에서도 이게 많이 팔렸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냥 진짜
007 가방보다 작지?
007 가방처럼 생겼습니다. 생기기는. 옛날에 우리 외국 출장 사우디 가고 이러면 이런 거 들고 다녔잖아. 검은색 007 가방 이렇게 탁탁하게 여는 거 그렇게 딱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사운드룩이라고 딱 그 회사 로고가 딱 있고요.
전자제품으로 안 보이지.
예, 누가 봐도 이건 사실 전자제품으로 안 보여요.
야, 요즘에는 여기 손잡이도 우드로 만들었네.
네, 손잡이 지금 우드로 돼 있고, 그래서 여기 딱 그 판이 있으니까 미끄럼도 없고요.
우드로 만들어서 고급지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닌다. 이게 턴테이블 박스라는 건 아마 상상도 못 할 겁니다. 근데 요즘 기술이 얼마나 좋냐면 턴테이블도 돌릴 수 있지만 이게 이제 USB로도 음악을 들을 수 있고 또 라디오 기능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여기 딱 열어서 이렇게 열면 됩니다. 딱 열어서 이렇게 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탁 이렇게 탁 생겼어요. 딱, 모양 이쁘게 딱 나왔죠. 그래가지고 네네.
그리고 뒤에 그것도 한번 보여줍시다. 그 저기 출력 단자, 입출력 단자도 있어.
출력 단자들도 있어요. 이게 입출력 단자들도 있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라인, RL, 이래가지고 나오는 것들 있고, 이렇게
그래서 얘를 스피커로도 쓸 수 있고 또는 외부에 좋은 스피커가 있으면 그 스피커에 연결해 가지고도 쓸 수 있고 그렇게 그런 것까지 지원이 된다.
또 쓸 수 있죠. 근데
여기 참
그리고 이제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전원 장치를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
웨일테일 파워 뱅크에서 이렇게 당겨 가지고
우리가 지금 요 전기가 여기 지금 끌어오기가 조금 애매해서 웨일테일 파워 뱅크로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이건 전원은 그냥 돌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
전원 소리 올리고 그리고 요런 이러면 지금 턴테이블 모드.
턴테이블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턴테이블 모드.
볼륨은 이렇게 돌리면 볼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형태예요.
자, 거기서 이제 라디오 한번, 라디오 모드로 한번 M 버튼 누르면
예. 여기 아니 이제 요거는 모드를 바꾸는 건데 역시 이렇게 모드 누르면 들리십니까? 이게 잡힐 거예요 아마.
한번
여기 실내긴 하지만
지역에서 맞추시면 될 것 같고 USB 한번 꽂아가지고 USB 모드.
이렇게 꽂으셨는데 이렇게 해서 그냥 틀면 됩니다.
야.
위에요.
<laughs> 누구 노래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도 있네.
아, 근데 곡 넘어가는 것도 되고.
이렇게. 나는 역시 이런 좀 서정적인 노래가.
아, 좋아요.
볼륨도
아유, 쩌렁쩌렁하네.
방금 USB, 몰라, USB 음질이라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거 잠깐만, D, D, D. 그것만이 내 세상. 이건 D.
그걸 들을 수도 있으니까. 자, 이거 명반입니다.
아, 잠깐만.
아시지만, 한국 그 100대 명반 그 할 때마다 꼭 순위 올라가는 들국화.
이거 제 지인이 저기 민서 아빠 감사합니다.
들국화예요.
예, 민서 아빠가 저 이거 매장에서 장사 열심히 하라고 저기 주신 명반입니다. 예, 조심조심 써주십시오.
들국화 앨범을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게 지금 뭐 그 원체 이게 좋아져가지고
예. 그렇지, 저걸로 올리고 내리고 해야지.
아니 이거 올리는 거야 이거. 이거 아니지.
올리고 내려야지, 내려야지.
아니 이게 내려가고 내려가. 지금 우리 카메라로 찍히는지 모르는데 이 감성 보세요. 이게 LP판을 탈 때 이게 핀이 움직이는 거 보고 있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찍찍 중간에 소리 나잖아.
네. 아. 와. 좋다.
나 진짜 캠핑장 가서 이거 틀고 계신 분 봤는데, 야, 그냥 넋 놓고 보게 되더라고요. 진짜, 진짜 멋있어 보이시더라고요.
방금 들으셨어요? 드럼 치고 들어올 때 이거? 들국화는 여기서부터 감성이거든. 이 자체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는데, 와, 너무 좋다, 그죠?
혼자 이렇게
와, 너무 좋다, 근데.
먼 길을 떠났나 봐.
와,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좋네요. 계속 듣고 싶네요. 와, 막 귀를 때리네. 근데 와, 이게 진짜 좋네요. 이게 사실 우리가 이제 LP는 사실 그 소리의 왜곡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감성적인 힘이 있는 거지. 이걸 딱 트는 순간 이 먼지, 그 다음에 LP에서 나는 이 스크래치가 내는 그 치크치크하는 이 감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소리가 사람을 엄청 따뜻하게 만듭니다. 요즘은 그 LP가 이제 막 돌고 돌아서 요즘 그 신세대 가수들 있잖아요. 요즘 새로 나오는 그 아이돌들도 LP판을 이렇게 제작하더라고요. 근데 LP 플레이어가 없잖아. 그러면 캠핑고래 가셔서 요거 하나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눈과 귀를 감성적으로 이렇게 막 진짜 적셔주는 게 사실 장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한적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많지가 않고, 그래서 제가 캠핑을 좋아하는 건데, 이런 좋은 소리 듣고 그 다음에 앞에서 불멍 해가지고 불이 이제 그 태우면서 나무 타는 소리 있잖아요. 타닥타닥 그 소리 나고, 그 다음에 자연에서 바람 소리 나고 음악 소리 나는데 뭐 따뜻한 커피나 차 한 잔 먹는다. 아, 이러면은 뭐 기가 막히지. 너무 좋고, 와, 소리는 한 번만 더 키워볼게요. 야, 그러니까 진짜 좋네.
우리 세대는 이 감성은 아는데, 그지?
제 앨범은 CD로 제작이 되었었는데 제 앨범은 아직
LP는 안 됐습니까?
네, 그때는 LP가 없었어.
아, 돈 벌어가지고 LP 한번 뜹시다.
네. 아니, 내 앨범 자체가 망했는데 무슨.
공장이 없어졌다던데?
어쨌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옛날 노래들 찾아가지고 양수경 누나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양수경 누나, 하수빈 누나, 강수지 누나,
이거는 또 그러니까 이게 LP판은 또 그것도 있지.
옛날 책받침에 있었던.
뒤집어야 되잖아. 때가 되면 뒤집어줘야 돼.
그렇죠. 내가 뒤집어주고 그런 감성이 있죠.
또 캠핑장에서 아니면 집에서 그냥 한번 젖어보는 거죠.
집에서도 캠핑장에서도 쓸 수 있는 사운드로 턴테이블 박스 상당히 좋네요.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안내드렸습니다. 전국 캠핑고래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예.
우리 점장들한테 좋은 설명 들으시고 그리고 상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접 들어보시고.
우리는 캠핑고래, 캠핑고래, 캠핑고래!
캠핑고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laughs>